원장님 용량이 없어가지고.
그냥 해요. 용량이 없어가지고.
라이브 하시는 거예요?
그냥 합시다. 자, 그래.
우리끼리 그냥 주저거려.
저절로 그러면 돼요.
보는 사람이 아마 그렇게 많지 않을걸요.
자, 오늘은 뭐 한다고요?
오늘요?
네.
퍼스널 컬러.
아, 퍼스널 컬러 한번, 네. 퍼스널 컬러 좋아요. 자,
아니, 나는 연습을 하려고 그랬는데.
우리 퍼스널 컬러 연습입니다.
잠시만.
화분이 지금 준비되어 있지 않은 관계로 수녀님으로.
네. 네, 수녀님으로.
잠시만.
나는 이렇게 하면 머리숱이 많아 보여서 좋아.
이 앞머리 이거 어떻게 할까요?
어, 애교로.
옛날 그거네요. 헤어스프레이 그거 아세요? 헤어스프레이 영화 보면은 그 이름 뭐 기억 안 나는데 잭 뭐 이래가지고 옛날에 미국 스타일이죠.
음, 음, 음.
이거.
자,
조금, 아이고, 아이고.
네.
자, 손을 살짝만 앞으로 이렇게 해주시고요.
손을,
네, 편하게 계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네,
자, 보시면 색상에는 웜 톤과 쿨 톤이 있어요.
네.
웜 톤이 들어갔을 때는 혈색이 들어가서 좀 더 건강해 보이고, 쿨 톤은 혈색을 빼는 효과가 있어요.
웜톤. 아, 웜톤. 음,
웜 톤이 들어가면 피부가 건강해 보이지만, 그쵸.
음. 아, 웜톤은, 어,
쿨 톤이 들어가면 톤이 밝아 보이고 좀 투명해 보여요.
음,
혈색을 더했을 때, 뺐을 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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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더했을 때, 뺐을 때.
음,
보면은 혈색이 더해지면서 얼굴이 지금 균일하게 보이는데 쿨 톤으로 혈색을 빼버리면 얼굴에 회기가 돌아요.
음, 음,
그리고 다크서클이나 이런 잡티가 잘 보이기 때문에 고객님은 웜 톤이세요.
네. 웜톤.
그쵸?
빨갛게 하는 게 낫겠네요.
<laughs> 웜 톤이라고 무조건 빨갛진 않습니다.
빨갛게. 음,
보시면 웜 톤에는 옐로우 베이스에 빨주, 노초, 팜, 암보가 다 있지만 쿨 톤에는 블루 베이스이기 때문에 주황색 빼고 모든 색을 쿨 톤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네, 웜톤. 네, 음, 음, 쿨톤.
보면은 혈색을 더했을 때, 뺐을 때.
음, 음, 음,
그리고 이것도 웜 쿨 진단한 거예요, 지금.
음, 웜톤, 쿨톤.
Warm tone, cool tone, warm tone, cool tone.
다르네.
아시겠나요?
네네.
<laughs>
알겠습니다. 음,
잠시만. 자, 그 다음으로 저희가 명도를 볼 건데요.
네, 명도.
네, 손 앞으로 해주시고 색이 어두울수록 저명도, 색이 밝아질수록 고명도가 돼요.
음, 네,
저명도에서 한 번 밝아지고 두 번,
네, 음,
세 번, 아이고, 네 번.
음,
너무 고명도로 가면 이런 다크서클이 좀 더 잘 보이고 수염 같은 게 좀 더 약간 돋보이게 돼요.
네. 음, 네.
그래서 저명도에서는 너무 그늘지기 때문에
음. 이 정도 하는 게 낫나요?
약간의 중명도.
음, 중명도.
중명도인데 어두운 곳보다는 살짝 밝은 정도.
음,
요 정도가 제일 베스트고, 베스트,
음,
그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음, 네, 네.
요렇게 봐주시면 돼요. 세 번째. 그 다음으로 볼 거는 웜톤의 청 26.
세 번째. 네.
자, 그럼 저희
이게 퍼스널 컬러.
웜 톤이 그럼 나왔잖아요.
웜 톤.
그 웜 톤에 청과 탁이 있어요.
예. 웜 톤에,
청과 탁.
아, 탁한 거와 청한 거.
청한 거. 자, 청한 거는 그대로 약간 윤기가 도는 질감인 거고, 탁한 거는 매트하고 부드러운 질감.
아, 음,
윤기가 돌았을 때는 그 이목구비선이 부드러워, 이목구비선이 뚜렷해 보이고, 탁해졌을 때는 이목구비가 약간 그거 부드러워 보이는 효과가 있죠.
그렇지, 그렇지, 맞아요. 음, 음, 음,
청과 탁.
음,
그리고 청, 탁.
음, 음.
한 번만 더 볼까요?
나도 여기서는 잘 모르겠다. 어떤 게 좀 더.
청과 탁보다는 청이 나은 것 같거든요.
음, 잠깐.
약간 요렇게 반사판을 댔을 때 좀 균일해지고 얼굴이 균일해지는 게 조금 청보다는 탁이에요.
음, 얼굴,
아, 탁보다는 청이에요.
탁, 청,
네. 탁하면 너무 답답해 보이거든요, 지금.
음,
청한 느낌, 탁한 느낌.
탁,
청한 느낌, 탁한 느낌.
음,
윤기가 조금 더 들어가시는 게 고객님은 좀 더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음, 음.
여기서, 그쵸.
탁보다는 청.
청탁 한 번만 더 볼게요.
네.
아까 우리 그거 명도로 봤을 때 저명도보다는 중명도가 나왔잖아요.
중명도.
근데 얘네는 좀 색감이 진한 저명도 애들이었고, 아, 저채도 애들이었고, 아니, 저명도네?
중명도. 저채도. 저명도.
<laughs> 아니, 저명도 애들이고, 얘네는 이제 중명도라서 좀 더 잘 보일 거예요.
중명도.
자, 청하고 탁하고, 청하고 탁하고,
탁. 청이 낫네.
청,
청.
탁. 부드러워 보이는 것보다는 좀 이미지가 확실해 보이시는 게 좀 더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청으로 갔을 때는 좀 윤기도 돌고 매끈해 보이는데 탁으로 가면 약간 잔주름에 눈이 먼저 가요. 그래서 청보다는 탁으로 가시고,
청보단 탁.
어머나, 여기 없네. 이렇게 해서 원래 다른 거를 더 해야 되는데 요까지 하면은 봤을 때 결론을 낼 수가 있거든요.
네. 그냥 토리보리. <laughs> 토리보리는 뭐야? 개망나니.
<laughs>
이 험한 말은 쓰지 말라고 해놨는데 유튜브에.
지금 보면 여기 나눠놨는데 얘네가 웜 톤이고 얘네가 쿨 톤.
네. 그러니까.
아, 지금 웜 톤이 나왔잖아요.
그렇지, 웜톤.
웜 톤인데 청색이 잘 받으니까 봄 톤이 나오고, 지금 여기 중명도에 채도도 너무 진한 것보다는 어느 정도 중채도 정도가 낫거든요.
중명도에.
그래서 보면은 그거 봄 브라이트.
봄 브라이트.
브라이트. 여기서
봄 브라이트. 봄 브라이트. 봄 브라이트입니다. 봄 브라이트. 뭐, 이 안 좋은 얘기 하지 말라니까는 또, 어? 설사 휴지 없이 양말로 수년연속, 이런 얘기 하지 말라니까. 좀 좋은 얘기만 하면 안 될까?
이게 다른 게 여러 개가 있지만 살짝 비교를 해드릴게요.
네. 네. 아니, 봄 브라이트. 봄 브라이트.
이게 베스핀 봄 브라이트.
봄 브라이트.
근데 약간 채도가 진하고 저명도로 갈수록 안 맞았거든요.
아, 봄,
여기서 요렇게 하면 인상이 너무 여기서는 살짝 부드러워지는데 여기서는 너무 어두워지죠.
음, 네,
안색이 조금 안 좋아지고 좀 요렇게 한 요 정도만 해도 괜찮을까요?
그렇죠, 그렇죠. 음, 네, 음,
그래서 얘보다는 그리고 청색도 중요해서 제일 잘 맞는 거는 베스트는 봄 브라이트고 그 다음에는
웜 브라이트, 웜 브라이트, 웜 브라이트. 도리보리, 개망나니, 설사, 북한에서 민상, 순회연사. 북한에서는 베스트.
봄 브라이트나 아니면 겨울 라이트도 괜찮아요.
웜 브라이트, 겨울 라이트.
둘 다 청색이고 약간의 그 밝은 채도와 명도기 때문에 요 정도는 괜찮은데
음, 음,
요런 어두운 계열은 worst.
음, 그렇지.
Worst. 요렇게 하면 끝나긴 하네요.
그래요?
네. 그래도 빨리 끝나네.
끝났어.
원래는 다른 거랑 또 더 보거든요.
봄 브라이, 봄,
이게 봄 라이트.
봄 라이, 봄 라이트.
네. 여름 라이트.
음,
요거 베스트.
베스트.
요거랑 요거 베스트.
어, 그래.
그 다음에 요게 worst.
음, 완전 탈락이네.
맞는 거 같나요?
자,
정말.
어, 북한의 민상.
네?
신기하네요. 토리보리. 토리보리. 한번 하세요. 토리보리 씨, 퍼스널 해보고 싶으면 오세요.
토리보리가 뭐예요?
우리 연지 실장님이 퍼스널 컬러 마스터입니다. 이제 끝났나요?
네.
네, 그러면 인사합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실장님 감사합니다.
네.
네.
어.